안녕하세요. 저는 연구가 뭔데? 라는 주제로 발표를 하게 된 대건 커넥터 일 기 삼 학년 삼 반 사 번 박선웅이라고 합니다. 제 삼 년간의 학창시절은 앞서 보여드린 여섯 가지 연구들로 소개할 수 있는데요. 저는 이 과정에서 카이스트 수리과학과 교수님이랑 이야기를 하면서 연구에 대한 질 높은 얘기를 할 수 있었고, 제가 이 과정에서 얻은 노하우들을 친구들에게 소개해주면 좋을 것 같아서 이런 자리를 마련하게 되었습니다. 바로 시작해서 연구라는 것을 상당히 어렵게 생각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사실 연구라는 것은 그렇게 어려운 게 아니라 간, 쉽게 보면은 그냥 저희가 하는 수행평가, 수학 수행평가, 통합과학 수행평가에도 연구라는 말을 쓸 수가 있습니다. 그것과 관련돼서 친구들이 저에게 가장 많이 했던 질문이, 나 어떤 어떤 학과인데 연구 주제는 추천해주라. 내 진로 역량을 수학에 어떻게 노-, 녹여내냐, 혹은 과학에 어떻게 녹여내냐, 이런 질문을 제가 상당히 많이 받았어요. 그래서 그 과정에서 친구들의 연구를 한번 얘기해줬고 컨설팅 해줬더니 대-, 친구들이 많이 하는 실수가 있더라고요. 대표적으로 세 가지가 있는데, 인터넷에 있는 그런 어떤 연구 내용을 그냥 복붙해서 오는 경우가 되게 많았어요. 그리고 뭐 책에 있던 그냥 이런 아이디어들을 그냥 어떤 전처리 과정 없이 그냥 바로 붙인 경우가 있었고, 그냥 어려운 주제, 막상 그냥 어려운 주제, 독창적인 하지 그냥 어려운 주제만 놓는 경우도 있었어요. 근데 이 과정에서 단점이 뭐냐면은 인터넷 복붙, 책 복붙은 그냥 나 자체가 없어요. 내가 없으면 연구가 없거든요. 이런 결례가 있고, 그저 어려운 주제만 두면은 내가 이해를 못하기 때문에 연구를 후반에 어려, 이어가기가 어려워요. 이제 그런 연구들을 통해서 퀄리티 있는 연구를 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저는 크게 세 가지를 나누는데요. 첫 번째가 다섯 명을 한 대씩 치는 게 아니라 한 명을 확실하게 후드려 팬다는 느낌으로 가셔야 돼요. 예를 들어 기하를 하고 싶은데 쌍곡선, 타원, 벡터를 다 하려고 하는 친구가 있어요. 근데 그런 게 아니라 내가 타원을 하, 하게 했다고 했으면 타원만 한다든지, 아니면 쌍곡선 한다고 했으면 쌍곡선만 한다든지, 이런 소-, 식으로 가는 것이 좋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단순하지만 독자적인 아이디어. 연구라고 하면은 대, 대부분의 친구들이 막 천재급, 막 상대성 이론 가-, 같은 진짜 역사를 바꿀 것들만 연구라고 생각을 하는 친구들이 많은데, 사실 그런 대단한 데서 시작되는 것이 아니라 어? 이거 좀 특이한데? 라는 곳에서 시작되는 것이 연구예요. 예를 들어 보면은 뭐 타원이 초점이 두 개잖아요. 근데 초점이 세 개면 어떻게 될까? 초점이 세 개인 건 뭐라고 불릴까? 어떻게 수-, 식을 쓸 수 있을까? 이런 단순하지만 나만의 아이디어가 중요한 것 같아요. 그리고 세 번째는 전문가와의 끊임없는 소통이요. 예를 들어서 선생님과 이야기하다 보-, 보면, 혹은 선생님으로 부족한 교수님, 전문가랑 얘기를 하다 보면은 내가 막혔던 연구 부분이 있으실 거예요. 하다 보면은 수식이 도출이 안 된다든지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는 그런 어려운 상황들이 생기게 되는데, 선생님이랑 얘기하다 보면 그것이 정밀해지게 되고, 그 정밀, 정밀해지면은 그 특이한 게 곧 대단한 게 되게 돼요.
이제 실질적인 예시를 통해서 만나볼 건데요. 제가 했던 혹은 제 친구들한테 얘기를 해줬던 몇 가지 예시들을 보여드릴게요. 첫 번째 예시가 수학과 물리를 융합한 연구인데요. 그 당시 한 가지 후드려 팰 주자, 주제는 핵반응이었어요. 그리고 그것을 자료조사 해봤더니 어, 핵반응에는 반감기가 존재한다는 사실을 아, 알았고요. 반감기의 정의는 초기 농도에서 농도가 반이 되는 시간인 걸 알았어요. 여기서 어, 이것은 지수함수로서 그려볼 수 있겠구나 라는 생각을 했고, 이를 지오지브라로 함수를 그리고 유도식을 작성해서 아래와 같이 그런 원소별에서 나올 수 있는 연대 측정법을 만들 수 있었어요. 두 번째 같은 경우는 조금 어려울 수 있는데 수학과 생명과학을 엮은 연구인데요. 그 당시 제 친구가 한 가지 후드려 팰 주제는 유전의 구조였어요. 자료조사를 해봤더니 우성과 열성이 있었고 인자가 두 개일 땐 잡종 두 개, 순종 두 개가 있었대요. 제가 그래서 물어봤죠. 그럼 세 개, 세 개로 늘리면 어떻게 돼? 했더니 순종 세 개, 잡종이 여섯 개 나왔고, 이걸 유추해봐서 가봤더니 야, 엔개면은 순종이 엔개, 잡종이 엔제곱 마이너스 엔개 아니니? 라고 했더니 친구가 이런 얘기를 했어요. 그림을 그, 그래서 보, 보여줬는데 어, 야, 이게 좀 어려워. 다시 그림으로 보여줬더니 이게 피라미드 구조를 가지고 있으니까 가운데 걸 빼면은 등차 수열이잖아 라는 얘기를 했더니 한 번만 더 그려달라고 부탁을 했어요. 그래서 한 두세 번 정도를 저에게 질문하러 왔고, 그래서 최종적으로 완성한 것이 순종이 이렇게 엔개가 있고 잡종이 일부터 엔 마이너스 일 개를 가 두 개, 두 단락이 있다는 걸 알았어요. 이 전체 개수가 엔제곱개니까 다르게 유도하면은 어, 그럼 일부터 엔 마이너스 일 개인 피라미드가 두 개인 게 엔제곱 마이너스 엔개니까 일부터 엔 마이너스 일의 합은 이분의 엔제곱 마이너스 엔, 즉 생명 유전으로 등차 수열을 증명할 수 있구나 라는 독자적인 아이디어로 대단한 등차 수열을 증명해 볼 수 있었어요. 이 앞서 말한 연구들의 공통점이 있는데요. 첫 번째는 한 가지 후드려 팰 주제가 있었고요. 두 번째는 그런 걸 주, 주제를 조사했고 특징을 탐색하려고 했어요. 세 번째는 그 타, 특징을 탐색해서 어? 이렇게 하면 특이하게 접근해볼까? 라는 것이 마지막으로는 대단하게 갔죠. 처음부터 대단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특이한 아이디어를 설정하려고 했던 거예요. 네 번째는 그 특이한 걸 대단하게 만드는 과정에서 그 친구도 한 두세 번의 어려운 과정이 있었어요. 갑자기 엔개를 유추한 과정이나 피라미드를 구, 그리는 과정에서 많이 어려워했는데 그래도 계속 저한테 물어봤고, 그래서 얻어가서 마지막엔 등차수열 증명까지 스스로 해보는 것까지 해볼 수 있었죠. 그래서 스스로 해봐라가 제일 중요한 것 같습니다. 사실 이렇게 해도 원하는 결과가 나올 거란 장담 못해요. 연구가 워낙 우연성에 기반한 것이 많기 때문에 그 연구를 내가 직접 해봤다라는 것만으로도 의의가 있습니다. 사실 연구를 하는데도 있어서는 필요 역량이 몇 가지가 있어요. 대표적으로 세 개, 크게 세 가지를 나눌 수 있는데 제 친구들이랑 있던 예시를 한 가지를 보여드릴게요. 친구가 저에게 이런 질문을 한 적이 있었어요. 선웅아, 방구, 방구 냄새가 퍼져나가는 거를 수식으로 멋지게 써보고 싶어. 저는 이때 그 친구에게 그럼 그리, 그레이엄 법칙으로 그 식을 유도해봐. 수식이 그렇게 어렵지 않아. 라는 얘기를 했어요.
근데 제가 이 대답을 하기 위해서 어떤 역량이 있었을까요? 첫째, 그런 학과랑 그런 학과, 그런 연구에 관련된 넓고 얕은 지식에 대한 데이터가 있었기 때문에 어떤 얘기가 나왔을 때 바로 그레이엄 법칙을 유도할 수 있다는 얘기를 했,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그 두 번째는 계속 이 수식을 유도하려면은 흥미를 수반한 끈기가 있어야 돼요. 내가 이 식에 관심이 있고 이 식을 계속 유도해 가는 과정에서 어려움이 있어도 계속 가려는 연구를 이어갈 수 있는 끈기가 중요해요. 세 번째는 근본적인 얘기죠. 실력이 있어야 됩니다. 내가 근본적으로 수식을 짤 수 있는 능력, 아니면 수식이 아니면은 연구 주제를 설정하고 그 연구 방법을 설정할 수 있는 능력이 당신의 연구 난이도나 그런 그 연구의 주제에 대한 이해 능력이 연구의 난이도를 결정하게 돼요. 다른 말로 하면은 당신의 수리과학적 그런 연구 피지컬은 당신의 연구의 전반적인 난이도 혹은 심지어 연구의 질까지도 결정할 수 있다는 얘기를 드리고 싶어요. 많은 친구들이 막혔던 연구의 무덤이 있어요. 이렇게 얘기를 해도 어, 친구들 중에서 묻었, 많이 묻혔던 무덤이 어디냐면은 연구 방식을 어떻게 짜야 할지 모르는 친구, 그냥 이해가 안 되는 친구. 예를 들어서 내가 이 연구를 하고 싶은데 어, 그냥 이해가 안 된다. 세 번째는 더 이상 뭘 어떻게 할지 모르겠어. 내가 어떤 걸 해놓은 것 같긴 한데 그 이상 뭘 해야 할지 모르겠어. 뭘 하고 있는지도 모르겠고. 사실 이렇게 되면은 몇 가지 방법이 있긴 있는데요. 첫 번째 예시 같은 경우는 고등학교 이 학년 때 양자역학을 수식으로 기술해보고 싶었던 친구가 있었어요. 근데 양자역학에는 대학교 수학 기법이 들어가게 되는데요. 이 과정에서 그 친구는 그걸 미리 수-, 공부해 놓지 못했고 아직 이해할 역량이 되지 않았어요. 그래서 주제에 대한 개념, 그 개념 자체, 그 기법 자체를 모르니 당연히 연구를 하-, 진행할 수가 없었고, 주제에 대한 개념을 먼저 견고히 한 다음에 그 견고히 하고 나서 그 주제를 다룰 실력이 되면 주제를 다루는 것이 좋아요. 두 번째 같은 경우는 연구 방법 자체를 못 찾은 친구들도 있어요. 그럴 때는 연구 주제, 예를 들어서 수질 오염 개선을 하고 싶은 친구가 있었는데 제가 어떻게 추천해줬냐면은 선생님이나 오, 교수님, 아니면 제가 가진 아이디어 같은 걸 몇, 냉매를 이용한 아이디어 몇 가지 추천을 해줬고, 저희 학교 같은 경우는 디비피알가 뚫려있기 때문에 디비피알을 가서 그런 교수님들이나 박사님들의 그런 선제적인 아이디어나 그런 논문들을 찾아볼 수 있어요. 그걸 활용하면은 몇 가지 방법론에 대한 실마리를 찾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마무리로 이런 연구의 장점이라고도 할 수 있어요. 연구를 심도 있게 하게 되면요, 내가 적성이 어딘지에 대한 고민이 사라지게 돼요. 내가 공학계인지 자연계인지 어느 분야에 관심이 있는지에 대한 고민 자체를 안 하는 경우가 되게 되는데요. 왜냐하면 내가 어디에 꽂혀 있고 어디로 가고 있는지를 설정할 수 있게 되거든요. 예를 들어 볼게요. 내가 공학 계열이나 자연 계열을 나눌 때 어떤 기준을 쓰냐면은 개념이나 공식을 대입하는 친구냐, 개념이나 공식을 제작하는 친구냐로 나눌 수가 있어요. 대표적으로 두뇌 구조를 보면요, 후드려 팰 주제 A를 갖고 있는 친구, 예를 들어 지수함수를 대입해 볼게요. 지수함수가 있으면은 그 지수함수 주제를 탐색했더니 지수함수를 반감기에 접목시킨 친구가 있고, 지수함수를 로그함수, 그리고 그걸로 더 나아가서 발전시켜서 어떤 급수함수로 가는 친구가 있어요.
이때 접목시키는 친구는 공학계로 가는 것이 맞고, 이때 발전시키는 친구는 자연계 성향이 같, 같다, 강하다라는 특장점을 지닐 수가 있습니다. 그 적성을 따라서 내 진로를 설정하면 많은 도움이 돼, 연구를 통해서 진로를 설정하면 많은 도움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감사합니다.